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시원스쿨 토익스피킹 학습지 조앤박입니다. 칠월 달에는 사진 묘사 문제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사진 세 개 가지고 왔는데 칠월 달에 사진은 굉장히 당황스러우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요즘은 묘사를 굉장히 많이 해줘야 되는 소수의 인물들 사진을 많이 출제하는데요. 이티에스에서 작정하고 좀 많이 안 쓰던 그런 종류의 사진들을 출제하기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부둣가라든지 오두막, 눈이 덮인 산이라든지 뭐 이런 정신이 혼미해지는 그런 사진들이었는데 이 사진 자체들이 어렵다기보다는 평소에 많이 연습해보지 않았던, 보지 못했던 그런 종류의 사진들을 출제하면서 수험생들을 당황시키고 있는 그런 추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난달 특강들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멘탈이 탈탈 털리는 그런 문제들만 뽑아서 기출 유형 특강을 하고 있는데 그런 돌발에 유연해질 수 있는 내성을 길러드리기 위한 문제들로 조금 어렵다 생각이 드실 수 있겠지만 그래도 집중해서 잘 정리해 가신다면 분명 좋은 점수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사진입니다. 난이도 사 정도로 좀 어려운 사진이었는데 지금 딱 사진 보셔도 아시겠죠? 헐! 약간 이런 느낌. 이게 뭐야? 사람 얼굴이 보이는 것도 아니고 딱히 하고 있는 행동이 다른 것도 아니고 이건 뭐 꾸밀 게 많아 보이지만 생각보다 말할 수 있는 건 없고 어, 망했구나. 약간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하지만 포기는 이르지. 왜냐면 아직 삼, 사 번밖에 안 됐는데 정신이 하얘지면 이 뒤에 문제를 주르르 망하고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불행의 씨앗이 되기 때문에 집중하셔서 우리가 정리할 수 있는 것부터 찾아보자고요. 자, 여기는 부둣가라고 우리가 한국말 알아도 영어로 금세 생각이 안 날 거잖아요. 그쵸? 우리가 이제 옛날에 영단어 배웠던 거 생각을 하면 막 waterside 아니면 riverside, pier나 wharf 정도 생각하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하지만 토익 스피킹에서 물가 사진으로 전형적으로 많이 나오는 사진은 요런 사진, waterfront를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머릿속에 하나 정리하세요. 물 앞에, 물가라는 사진으로 waterfront를 쓰시는 게 이 사진에서는 가장 적합합니다. 가끔 이 pier랑 wharf를 헷갈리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둘 다 부두라고 쓸 수 있는데 약간의 다른 점은 wharf가 좀 더 윗선상에 있는 카테고리를 설명해주는 그런 단어예요. 예를 들면 pier는 요게 땅이고요. 요게 물이라고 칠게요. 그러면 땅에서 물까지 이렇게 뾰쭉 나와 있는 거기 이렇게 배도 이렇게 정착할 수 있, 정박이지? 정박할 수 있고 약간 이런 그런 이렇게 뿔뚝 튀어나온 그런 곳 있잖아요. 그런 거를 pier라고 하는 거고 wharf는 그 뿔뚝 튀어나온 거랑 여기 있는 이 평행하는 땅까지를 전반적으로 일컬어서 wharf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 있는 두 사람을 따로따로 정리하기 좀 애매하잖아요. 같은 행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뭉쳐서 한 큐에 떨어버릴게요. 이 사람들 하고 있는 행동들은 이건 너무 지금 제약적이야. Standing밖엔 정확하게는 안 보여요. 그렇죠? 그런데 단순히 standing 하면 점수 안 나오죠. 난간은 railing이라고 쓰시면 되는데 standing in front of the railing.
서 있는데 난간 앞에 서 있다 이런 식으로 다른 수험생들이 쓰지 못할 법한 그런 차별되는 단어를 쓰면서 채점관을 감동시키고 점수를 더 얻는 겁니다. 여기서 railing이라는 단어를 하나 암기를 해보실 텐데 약간 낮은 벽 같은 거를 railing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서 있는 거 외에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건 우산을 들고 있는 걸 거죠. 손은 물론 안 보이지만 저거 손을 들고 있는 걸 거 아닙니까? 그래서 holding 그리고 umbrellas 요거 두 개만 좀 생각해 준다면 고득점에 보다 가까워질 수 있겠죠. 저기 뒤에 boat가 보인다도 상관은 없지만 boat가 떠 있다, floating으로 같이 연결시켜서 꼭 집어넣고 그 다음 뒤는 a lot of buildings로 한 큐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this is a picture of a waterfront. 이건 물가에서 찍힌 사진입니다. 이렇게 하나 넣어줄게요. 그리고 주연들을 두 명을 한꺼번에 합쳐서 한 큐에 정리를 해줘야 되니까 이 사람들을 복수급으로 얘기를 해야 된다라는 거를 미리 머릿속으로 정리하는 거 요거 첫 번째. 문장을 두 개로 끊어서 가겠다라는 거 이 number two. 요 두 가지를 생각을 해주면서 답변해 볼게요. Two people in the middle. 숨 한번 쉴까요? Are standing in front of the railing. 천천히 말씀하셔도 돼요. 정확하게 말하는 게 중요하니까. 서 있는데 어디 앞에서? In front of the railing. 난간 앞에 서 있다. 자, 그 다음 한 번 더 시작할 때는 the two people 하지 마시고 단순하게 they라고 정리해주면 좋겠죠? They are holding their umbrellas. 복수급으로 말해주면서 holding. 자, 이거 발음하실 때 이 R를요, 굳이 이 R 발음으로 많이 굴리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they are, 아 정도로만 말씀하시면 돼요. 뭐 이 아만 들리면 되지 is만 아니면 상관없다라는 거. 이거를 괜히 굴리려다가 they are holding 이렇게 뒤에 있는 이 L까지 타격받는단 말이죠. 그래서 they are 이렇게 정리하세요. Their umbrellas. umbrella를 하나 가지고 둘이 지금 논아서 같이 쓰고 있는 게 아니라 각자 umbrellas를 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수일치 정리해 주시고, 요 정도 말씀하셨을 때 아이에이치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면 요렇게 좀 빵빵하게 말씀하시면 에이엘에서 에이에이치까지 충분히 가능한 답변이 되겠습니다. Two people in the middle, 숨 쉬고, are standing with their umbrellas. 라고 with로 붙여버리는 거예요. With their umbrellas. 여기서 with 말고 under를 쓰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With their umbrellas, under their umbrellas. 입에 좀 더 잘 붙는 구문으로 그냥 붙여버리는 거예요. In front of the railing. 난간 앞에. 요 한 번 했던 여자 중에 한 명을 더 찝어 나가는 거니까 a woman 말고 the woman on the right, 오른쪽에 그 여자는 is holding a pink and white striped umbrella.
핑크랑 흰색 줄무늬가 있는 우산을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더 더 더 좋겠죠. 왜냐하면 색깔 형용사를 쓸 수 있는 친구들이 그리 많지 않거든요. 못해서 못 쓰는 게 아니라 그걸 쓸 여력이 없어서 못 쓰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저 핑크든 pink and white stripe이든 요런 얘기를 한 번만 해주는 것만으로도 고득점으로 팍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 다음 some boats are floating on the water. 이게 river인지 sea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on the water라고 하시면 돼요. 물 위에 배들이 둥둥 떠 있습니다. 요때 요거 어 같은 거 놓치지 마시고 보트가 아니라 boats라는 것들 발음 녹음기에 정확하게 꽂아 넣어주시고 A lot of buildings 숨 쉬고 can be seen in the background. 이렇게 요 패턴으로 간단하게 정리 끝내주시면 삼십 초 안에 충분히 고득점으로 정리해 주실 수 있습니다. 기출 변형 넘버 투, 두 번째 사진입니다. 우, 요런 사진 만나면 벌써 멘붕 각이죠. 여긴 어디고 저 가운데 불난 거 저건 뭐라고 말해야 되나. 여기서 키포인트는 저 벽난로를 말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관건이었을 거예요. 그죠? 간단한 키워드 노트로 정리해 볼까요? 여기가 어딘지를 말할 때 만약 오두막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 하신다라면 lodge가 제일 정확한 단어 되겠습니다. lodge 말고 뭐 정 안 되겠으면 wooden house도 괜찮아요. 나무집의 사진이다. 오른쪽 남자 하나랑 왼쪽 여자 하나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그 다음 벽난로 뒤쪽에 데코레이션 이렇게 정리를 해볼게요. A man on the right, 오른쪽의 남자는, 그리고 a man on the left, 왼쪽의 여자는, 이런 식으로 아예 딱 지정을 해서 시작을 하면 듣는 채점관도 여러분들의 말을 따라가기가 편하고 말씀하시는 여러분도 이 위치 표현을 나중에 기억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미리 숙제 끝나고 간다라는 느낌으로 훨씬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 뒤에 위치를 바로 붙여버리세요. A man on the right, a woman on the left. 이렇게. 그리고 이들의 중요 핵심 동작부터 얼른 얼른 찾아야지. 하나씩만 말하기는 너무 아깝기 때문에 한 사람당 두 개의 핵심 동작씩을 좀 건져볼 건데, 자, 우선 남자는 sitting, 앉아있는 거랑 talking, 요 입이 약간 이렇게 됐잖아. 입이 이렇게. 그럼 요거는 말하는 거. 그리고 말하는 자 앞에는 보는 자나 듣는 자, 이런 식으로 항상 pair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sitting on the floor 하나랑 talking about something 요거 두 가지로 남자에게 핵심 동사 one, two 이렇게 딱 붙여놓겠습니다. 미리 준비할 때부터. 그 다음 a woman on the left, 왼쪽의 여자는 sitting on a sofa, 소파에 앉아 있는 거 하나랑 holding a mug, 머그를 들고 있는 거 이렇게 두 가지로 가겠습니다. 이 콩글리시 부분에서 주의할 포인트가 두 개가 있는데 요걸 쇼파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sofa라고 발음을 하셔야 맞는 거고, 이건 머그컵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죠? 커피를 담는 요런 잔 같은 것들을 우리가 그냥 단순히 mug라고 쓰시고 안 되겠으면 그냥 컵만 쓰세요. 머그와 컵을 합쳐서 쓰진 않는다. 그래서 요거는 단순히 머그다.
자, 이제 벽난로 요거를 이제 해줄 차례인데 사실 남자 하나, 여자 하나, 그리고 벽난로 이렇게 one, two, three 세 개만 하셔도 점수도 충분히 다 받으실 수 있을 텐데 난 욕심난다. 여기 있는 걸 안 하면은 내가 오늘 밤 잠이 안 올 것 같다. 그럼 요거까지 정리를 해보시는 거죠. Some decorations로 한꺼번에 퉁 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하나 뭔지 모르겠다. 그런데 이건 약간 꾸밈을 위해 있는 사물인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면 무조건 decorations. 오케이? Decorations가 on the wall에 붙어있다. 이렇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남자를 주연으로 가고 그 다음에 여자를 조연, 그 다음에 여기 fireplace를 사물, decoration을 배경 이런 식으로 가볼게요. This is a picture of a lodge. A man on the right, 숨 쉬고, is sitting on a floor and talking about something. 어때요? 괜찮죠? 이렇게 해서 남자를 한 큐에 정리를 해버리시면서 장소 표현, 하고 있는 행동도 두 개나 넣어주면서 이렇게 정확하게 한 방에 끝내보는 겁니다. 절대 바쁘다고 후루룩 가다가 이상한 데서 숨 쉬지 마시고 이렇게 제가 끊어읽기 한 부분 있죠? 저기서 숨을 고르면서 새로운 아이템을 더하는 부분이다 라는 포인트 잊지 마세요. 조연은 a woman on the left, 왼쪽의 여자는 is sitting on a sofa, 소파에 앉아서 and holding a mug, 머그를 들고 있다. 이렇게 sitting이랑 holding으로 두 가지 또 쳐주고. 자, 그다음 사물은 I can see로 편안하게 시작해 볼게요. I can see a fireplace in the middle. 배경은 some decorations can be seen on the wall. 이렇게 요거 wall이라고 괜히 굴렸다가는 이런 식으로 알아들어 버리니까 그러면 안 됩니다. wall, 어, 이렇게 그냥 어, 길게 내주는 것만으로도 L 발음 충분히 가능하니까 R처럼 발음해버리지 않을 수 있도록 주의해 주세요. 네, 마지막 세 번째 기출 변형 넘버 쓰리. 자, 별 다섯 개 엄청 멘붕 때리는 그런 하얀 눈처럼 내 머릿속도 하얘졌던 그런 스타일의 문제였는데, 자, 이 남자 혼자 앉아있는 것도 할 말이 많이 없는데다가 하얀 눈 저걸 어떻게 꾸밀 것인가, 거기다가 타격감이 하나 더 있었던 건 바로 이 나무 이것 때문입니다. 이 나무로 만든 이거, 이거 여러분 뭔지 아세요? 한국말로도 모르겠죠. 제가 한국말로도 모르겠어요. 한국말로 할래도 그 집 모양으로 생긴 나무로 만든 박스인데 어, 그 안에 책을 넣어가지고 사람들이 공짜로 볼 수 있게 놔두는 그런 거라고 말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대체 뭐야? 한국말로 모르겠는데 이걸 영어로 어떻게 알겠습니까? 이거 아마 채점관도 모를걸요? 하, 뭐냐 이거, 이런 영단어도 내가 모르다니 하면서 이 원어민도 모르는 이런 단어 때문에 본인 스스로 너무 당혹감에 빠진다거나 스스로를 책망한다거나 그리고 이것 때문에 이제 뒤에 앞으로 만나게 될 문제들까지 싹 다 말아먹게 된다거나 약간 이런 그 좌충수를 두지 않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이걸 내가 할 것인가? 아니면 아예 묘사에서 빼버리실 건가? 이걸 결정을 하셔야 돼요. 혹은 내가 만약에 할 거라면 이걸 단어를 모르기 때문에 형태나 혹은 재질을 가지고 어떻게 따로 풀어서 설명할 수 있을까? 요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는 그런 작업이 중요하겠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는 사실 눈 덮인 산이라서 a snowy mountain 뭐 이렇게 말씀하셔도 좋은데 이게 우리가 mountain이라고 확답을 할 수가 없는 게 외국에 집 주변에 이렇게 눈이 많이 오고 나무들이 많은 이런 동네에는요, 이게 집 앞일 수도 있습니다. 굳이 산이라고 말하기가 애매할 수도 있어요. 여기 이런 것들을 보시면 사실 동네가 있다, neighborhood가 있다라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이걸 굳이 산이라고 말하기도 애매할 수가 있다. 그리고 내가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겠다. 이럴 경우라면 그냥 야외에서 찍힌 사진입니다. 이런 식으로 간편하게 outdoors 하나 깔아두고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설명을 시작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 되겠습니다. 괜히 저거 snowy mountain 저거 찾으려고 앞에 십 초, 이십 초를 할당하면서 다른 꾸며볼 수 있는 것들조차 생각을 해내는 시간을 놓쳐버린다면 너무 아깝기 때문이죠. 자, 남자가요, 벤치 위에 앉아있네요. 요렇게 길쭉해가지고 넓적한 모양들은 다 벤치라고 말씀하시면 되거든요. 책을 읽고 있으니까 reading a book. 그래서 sitting과 reading 이렇게 두 가지를 찾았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해주고 싶다. 나는 색깔 표현을 위하여 이 남자의 모자를 너무 하고 싶다. 그런데 저 남자의 모자를 beanie라고 쓸 수 있었으면 아주 좋아요. green beanie라고 바로 써주면 좋겠는데 저게 beanie는 모르겠는데 그냥 hat이나 캡으로 하면 안 돼요? 요럴 분들이라면 아예 그냥 mention 자체를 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hat도 캡도 둘 다 틀렸거든. hat은 챙이 이렇게 다 돌아가는 거, 캡은 앞에 이렇게 캡 모자라고 하죠. 이 앞챙만 있는 거. 틀린 말을 굳이 해서 점수를 잃는 것보다는 틀릴 것 같으면 말을 아예 하지 않아 버리는 것도 득점 요령입니다. 요 나무, 요 상자를 오른쪽에 라고 해도 되지만 그 남자 뒤에 라고 하는 게 좀 더 정확하잖아요. 그래서 behind him 이런 거를 떠올려서 또 하나 꽂아 넣고 a wooden mailbox라고 간단하게 하실 분들은 요 mailbox 괜찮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요거 내가 사실 되게 작거든요. 저 안에 메일이 들어있을지 어떻게 알아? A mailbox 쓰셔도 괜찮은데 저게 나무 재질이니까 a wooden mailbox. 저게 집 모양으로 생겼으니까 a house-shaped wooden mailbox. <laughs> 이렇게 써주신다면 엄청난 고득점으로 상승할 수 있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주변은 다 snow랑 나무들이 엄청 많으니까 a lot of trees and snow로 정리해 보도록 하자. 답변 같이 쭉 읽으시면서 마무리해 보실게요.
This is a picture taken outdoors. 이 outdoors 하실 때 S 잃어버리지 마시고 밖에서 찍힌 사진입니다. 이런 우리가 어딘지 모를 때 그냥 무조건 이건 밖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이건 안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이렇게 하나 털고 그 다음 주연급 묘사를 바로 들어갈 수 있는 돌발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장소 template이니까 지금 꼭 암기해 두시고요. 남자는 두 번으로 나누어서 정리를 해볼게요. A man in the middle is sitting on a bench and reading a book. 벤치에 앉아서 책을 읽고 있다. 됐죠? 그리고 한 번 더 갈게요. He is wearing a green beanie. 어 같은 거 떼먹지 마세요. 그리고 색감 같은 것도 하나 꼭 정리해 보시고요. 자, 이거 정도로 해주고 넘어가시면 아이에이치 정도 되는데, 아, 쌤, 저 이거보다 좀 더 가볼게요 하시는 분들은 요렇게 조금 더 풀어서 정리를 해보시고 좀 더 많은 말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주연에다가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말을 다 뭉쳐서 한번 넣어볼게요. A man wearing a green beanie. 이런 식으로 green beanie를 쓴 남자가 아예 이렇게 분사로 남자에다가 붙여서 정리를 해버리는 거죠. 아직까지 주어니까 숨 한번 쉬고 이제 본동사인 is sitting on a bench 이렇게 가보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A man wearing a green beanie is sitting on a bench with his legs crossed. 자, 여기 요거를요 꼭 중요 포인트로 정리를 해보시면 좋겠어요. 왜냐면 요새 토익 스피킹에서는요 다리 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하는데 이 다리 꼰 거를 표현할 수 있는 자와 없는 자에서 점수가 좀 갈릴 거란 말이에요. 이걸 crossing his legs라고 하시는 건 틀렸습니다. 왜냐하면 다리를 꼬고 있는데 사진을 찍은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이미 다리가 꼬아져 있는 상태에서 사진이 찰칵 찍힌 거기 때문에 crossed를 쓰시는 게 맞아요. With his legs crossed. 다리가 꼬인 채 이렇게 with로 구문으로 붙여버리는 겁니다. 다시 그래서 우리가 다리를 꼰 채 앉아있다 이렇게 표현을 하려면 sitting with his legs crossed. 여자라면 sitting with her legs crossed 이렇게요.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어려운 점이 뭐냐면 이걸 외워도 발음에서 L, R이 연달아 나오기 때문에 발음이 legs crossed 혹은 legs closed 이렇게 둘이가 비슷하게 뭉쳐져 버려요. 그래서 요걸 천천히 다르게 차별하여 발음하시는 게 매우 중요한 키포인트 되겠습니다. 정리해 볼게요. A man wearing a green beanie is sitting on a bench with his legs crossed.
And reading a book. 자, 그 다음 사물을 이 남자 옆에 요 가방까지 내가 찾았다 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하나 해주고 요것도 하나 해주고 두 개나 말해줄 수도 있겠죠. There is a backpack. 백팩이 있다. There is 시작 문장으로 시작을 해버리고 next to him 그 사람 옆에, on the bench 벤치 위에 이렇게 표현들을 붙여가지고 좀 더 빵빵한 묘사를 하면서 점수를 계속 올려보는 거죠. 그 다음 두 번째 요거 해볼게요. 요거 우리 mailbox라고 해보기로 했었죠? Behind him, I can see a wooden mailbox. 이렇게 해보시고 아, 내가 만에 하나 <laughs> 저것도 free library라는 걸 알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Behind him, I can see a free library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배경은 a lot of trees and snow can be seen in the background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특강에서 말씀해드렸던 고득점 포인트 세 가지를 한 번 더 정리하시면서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일. 특수 키워드는 두 개 이상 찾아보세요. 사진을 만났을 때요. 이게 쉬운 사진이든 어려운 사진이든 준비하는 시간 동안에 꼭 묘사가 되어져야 되는 그런 포인트들이 있잖아요. 거기에서 다른 수험생들과 내가 차별화할 수 있는 그런 단어들, 그걸 꼭 두 개 이상은 찾아주시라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봤던 사진 속에서 물가 사진이라면 waterfront를 떠올려 준다든지 거기에 umbrellas 있었죠. 그리고 railing이라는 이런 단어들은 다른 사람들이 많이 찾기 힘들단 말이에요. 그리고 오두막 lodge를 떠올리면서 벽난로 a fireplace까지. 그리고 머그는 쓸 수 있는 사람들이 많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머그까지도 같이 정리를 해본다든지. 이. 핵심 동사들을 찾아서 미리 지정을 해두세요. 예를 들어 여자와 남자가 있다. 그러면 어 남자는 서서 말하고 있는 거, 여자는 앉아서 통화를 하고 있다. 그렇게 두 개를 one, two, one, two 이렇게 콕 집어서 아예 붙여놓으라 그 뜻이에요. 아시겠죠? 삼 번. 형태나 재질로 내가 모르는 단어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거 묘사를 해야 점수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단어를 전혀 모르겠다. 그런 경우라면 형태나 재질을 설명해 주는 것만으로도 고득점을 받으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쉽고 빠르게 기본형부터 돌발 문제까지 후루루루룩 빠져나갈 수 있는 다양한 노하우들을 토익스피킹 학습지에 담아 놓았으니까요. 시원스쿨 웹사이트에서 토익스피킹 학습지로 일, 이 주 정도 투자하셔서 빠르게 토익스피킹 마침표를 찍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더운 날씨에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달에 만나요. 안녕!